연립방정식 문제입니다. 차수가 높아지고 변수가 늘어나면 방정식을 해결하는 일반적인 절차가 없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들의 특수성을 최대한 활용해야겠습니다. XYZ에 대한 대칭식이므로 세 문자의 값이 모두 같은 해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외의 해가 존재하느냐가 되겠죠. 유리지수가 되더라도 차수를 낮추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세 식을 관련 지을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식의 양변에 우변에 등장한 변수와 같은 값을 양변에 더합니다. 다른 식들에도 같은 방법을 취하면 좌변은 모두 같은 값이 되었습니다. 결과는 같은 형태의 세 문자의 식의 값이 모두 같아졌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세 문자의 값이 같아야 함을 보이기 위해 함수를 결부시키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함수의 증가 감소성을 이용해서 어떤 값이 유일함을 보이는 것은 여러 번 등장했던 수법이죠. 도함수를 구했습니다. 0보다 큽니다. 함수 f가 순증가 함수임을 알게 되었는데요. 순증가 함수이므로 세 문자의 값이 같아야 함수값도 같은 겁니다. 이로부터 x, y, z가 모두 같은 경우를 제외하면 해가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원래의 방정식을 다시 소환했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x, y, z가 모두 같아야 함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세 방정식 모두 8의 x 세제곱은 x와 같다가 되겠죠. 굳이 답을 쓰면 x, y, z가 모두 0인 경우, x, y, z가 모두 플러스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2분의 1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네요. 짐작 가능한 해 이외에 다른 해가 없음을 보일 때 함수를 소환해서 다른 가능성을 제거하는 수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